AFC 프리미어 리그 1스타 대결, 한국 vs 요르단전 주목. 아시아축구연맹 AFC 이 다가오는 20일 개최되는 2023 아시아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한국과 요르단전이 주목 포인트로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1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의 맞대결을 강조하고 있다. AFC는 17일 공식 누리집을 통해 조별리그 2차전 중 주목해야 할 경기를 소개하며 한국과 요르단전을 그중 하나로 꼽았다. 특히 한국 바레인전 3에서 1 한국승에서 이강인이 넣은 멋진 두 골은 조별리그 1차전에서 나온 가장 멋진 플레이 중 하나 라며 이강인의 활약을 강조했다. 또한 AFC는 이강인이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차지하고자 하는 의지를 짚었다. 이를 뒷받침하여 파리 생제르맹 공격형 미드필더인 이강인은 프랑스 무대에서 툴루즈와의 2023 트로페 데 샴피온 프랑스 슈퍼컵에서 한 골을 넣어 우승을 이끌었다고 설명했다. 한편 한국은 다가오는 요르단전에서 프랑스 리그 1에서 뛰는 무사 알타마리와 맞붙게 된다. AFC는 이강인 외에 또 다른 리그 1 선수인 알타마리도 1차전에서 두 골을 넣어 말레이시아를 4에서 0으로 이기는 데 힘을 보탰다. 며 지난해 중반 벨기에 리벤에서 프랑스 리그 1 몽펠리에로 이적한 알타마리는 유럽에서 가장 강한 프로축구 리그에서 주전으로 거듭나고 있다. 고 소개했다. AFC는 한국이 우세할 것으로 전망하면서도 요르단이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을 언급하며 한국과 요르단은 이번 토요일에 이기면 16강 진출이 확정된다. 고 설명했다. 마지막으로 이강인, 손흥민, 황희찬 등 강력한 공격진을 보유한 한국이 우세할 것 이라면서도 요르단은 알타마리와 같은 비장의 무기로 이변을 기대할 것이라고 짚었다. 이번 아시안컵에서의 한 요르단전은 선수들의 뜨거운 맞대결과 함께 16강 진출을 놓고 큰 관심을 받을 전망이다.